자, 기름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너무 무거운데요.
예, 기름 너무 많이 사서.
아, 너무 너무 많이 사오셔서 너무 무거운데. 그리고 원래 뒷문을 좀 열어야 되는데 살살 넣기 위해서는.
예. 오케이.
아, 오우, 힘 세십니다. 야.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오프 됐다가 on으로 돌려놓고 두 가지 방식. 하나는 레버를 당겨서 하나는 3초 이상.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에스모티브 최 작가.
네, 천안툴레 총판 랙앤로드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 발전기가 이제 드디어 판매를 예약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판매를 할 수가 있죠.
네, 2월 초 늦게는 뭐 중반부터는 이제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중반, 중후반 보면 되겠네요.
네, 중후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 캠핑용 발전기 필요하시면은 정보 얻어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한 가지, 얘는 산업용보다는 캠핑용이죠?
네, 캠핑용이죠. 네, 출력이 공업용, 산업용만큼 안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한 1.5km?
네, 그냥 편하게 1.5kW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그리고
그 정도 되시죠. 뭐 그냥 히터, 전기 히터 같은 거.
전기 히터도 한 1500와트 미만.
뭐, 네, 1500 미만.
예, 2000와트는 가정에서도 센 거니까
네. 2000원 센 거죠. 그렇게 하실 거면은 파워 뱅크를 활용하셔야죠. 그렇죠.
활용하시면.
이렇게 연동해서 쓰셔야 돼요.
예, 그렇죠. 보통 발전기를 가동을 시켜놓고 뭐 모터홈에서도 사용을 하고 텐트에서 사용하는데 비 오면은 걷어야 돼요.
그렇죠.
뭐 씌워놔야 되거나.
그래도 안 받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도 방수는 네네.
그래서 일단 생활 방수.
뭐 급하게 뭐 모르니까 뭐 밖에 비 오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생활 방수로. 그렇죠.
네.
예. 근데 뭐 이 귀한 거를 계속 마치지는 않겠죠.
그렇죠.
예. 자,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번거로우실 테니까 요거를 3초 이상 눌러볼게요. 하나, 둘, 아이고.
오우.
3초도 안 걸리는데요? 안정화되고.
에코 모드로.
예. 끄는 거는 2초 이상. 아, 대표님 3초가 아니네요.
아, 2초네요, 2초.
예, 2초고.
거의 1.5초.
예, <laughs> 그러네요. 1.5초 정도라고 보시는 게 딱 맞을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얘가 의외로 작동 방법이 쉬운 거는 핸드폰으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네, 핸드폰 앱으로 이제 다 컨트롤이 됩니다. 네. 진짜 말아보기 쉬워요.
됐어요, 과장님.
네, 아까 엔진 오일.
와.
여기 핸드폰이 있으면 내가 따로 뜯어보지 않아도 여기 유지관리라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눌러보시면 뭐 얘 관련된 부속들, 부품들, 엔진오일, 내가 지금 몇 시간 탔는지 50시간 이상이었을 때는 엔진오일 한번 바꿔줘라.
아.
야,
공기 필터는 몇 시간 썼는지, 찜전물 그릇이라고 그 찌꺼기들 갈아주는 거
예.
야,
위치도 나와 있어요.
어머나.
스마트하다 진짜.
네, 이런 거 플러그 몇 시간 썼는지, 뭐 호스 회전 속도를 어떻게 할
오,
이건 어르신들도 금방 아시겠다.
것인지, 네,
하시면은.
알아보기가 쉽겠네.
예.
이렇게 뭐 방전 속도를 뭐 따로 내가 원하는 최대 1800W니까 설정해놓고 온도 단위, 부피 단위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시동을 걸려면 찍.
예. 예. 어허. 지금 근데 감지됐어, 실내라, 순간. 예. 일산화탄소. 예, 일산화탄소 실내 순간 감지됐습니다.
다시 끄실 적에는 쭉 드래그해서.
예. 와. 참 유용합니다. 만약에 나 이런 거 잘 모르겠고 아예 옛날 올드하게, 자, 여기 레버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한 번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무너무 쉬워요. 참 쉽죠? 그리고 끄는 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면 그냥 꺼져요.
아우, 엄청 직관적이네요.
그냥 모든 손쉬운 방식을 다 적용해 놓은 사례가 됩니다. 일부 다른 연료도 사용이 가능한데 그거는 바로 이 측면 또 보시면은, 자, 이거는 그 아메리칸 기준이라고 설명드리는 게 맞겠죠, 현재?
예, 현재는 네.
예, 가스입니다.
구찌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예, 여기를 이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어떻게 베어링,
베어링 구찌라고, 네, 그게 당겨서 넣는 거. 예.
그래도 어렵다면 콤프레셔 예, 그렇죠.
콤프레셔의 베어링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당겼다가 넣어놓고 팍 놓으면 또 들어가는 게 있어요. 이게 고정이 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몽키 아니면 스패너로 막 조여야 돼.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가스 연료만 보급이 되면 계속 무제한 돌아가는 방식이 되니까, 만약에 혹시 여러분들 사용하시다가 지금 때웠더니 연료 냄새가 좀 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좀 싫으면 가스 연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일산화 감지 센서가 있어갖고 만약에 실내에 하는데 이산화탄소 양이 많아진다, 그럼 질식되잖아요. 알아서 차단이 됩니다. 그건 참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보시면 돼지코가 두 개가 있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확장 슬롯이네요. 돼지코가 이쪽에 있고요. 과장님, 이게 확장 슬롯 맞잖아요. 다른 외부 기기랑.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스 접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에 대한 거, 여기 지금 그 방독면 마스크가 있죠. 이게 일산화탄소 알람이에요. 이게 실내 공간에서, 그리고 실내가 아니더라도 창고 같은 데서 밀폐된 데서 중독될 때는 이 경고가 들어오면서 자동적으로 꺼집니다. 오일에 대한 것도 있고, 기타 뭐 AC 전기에 대한 on off, 여기 IoT라고 해서 이건 사물 인터넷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 리셋 버튼도 있는데 핸드폰으로 설정해서 안 잡히면 이걸 눌러서 초기화시켜서 잡으시면 돼요. 아, 요즘 제품을 너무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이제 소비자를 위한 제품.
그죠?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기다렸는데 이제서 이제 판매를 시작을 하고 있네요.
에코플로우. 네.
자, 이렇게 놓으면 되고, 이런 마개 같은 게 이제 생활 방수가 된다는 말씀을 좀 드려본 거고요. 예, 여기 그림이 있어요. 가스통 또는 이렇게 오일, 젤리통 모양 있죠?
그쵸.
예, 에코플로우 제품입니다. Smart generator.
Smart generator.
예.
그리고 예, 듀얼로 할 수 있는, 예.
Dual fuel이라고 돼 있네요. 이게 휘발유, 이제, 예, LPG 겸용.
그렇죠.
없지 않을까요? 시중에?
없어요, 없어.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우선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 뭐 일상에선 본 적은 없어요.
예, 예. 저는 토레스 차에서 봤어요.
아, 그 LPG 겸용.
바이퓨얼이라고, 예, LPG 겸용 맞습니다.
옛날에 레이에도 한번 탔었습니다. 제가.
아, 레이도 있었고.
연비가 네.
맞아요. 연비가 굉장히 좋고, 연비적인 측면에서 사실 가스하고 휘발유적인 게 뭐 그런 게 더할 나위 없이 좋고, 그리고 뒤에 한번 보면은, 예, 여기가 이제 토출구가 됩니다.
네, 굉장히 좋고.
열에 대한 토출을 이쪽으로 이루어지고, 얘가 시동 걸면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부에 놓고 쓰시는 게 맞고, 여기 정비에 대한 범위가 되죠. 여기를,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조심스러웠습니다.
네.
이렇게 커버를 분리하면요, 먼저 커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흡음 매트가 있습니다. 이게 화재에도 강한 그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내연기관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님, 이거 오일은 굳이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어우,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예, 여기 오일 게이지 찍어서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엔진오일 언제 가셨습니까?
네. 네네. 엔진은 언제 갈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우, 아우, 깨끗합니다.
이렇게. 예, 깨끗합니다. 이게 원래, 예, 진짜, 대표님 아시겠죠?
자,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원래 찍어 먹고도 했었어요, 이게.
<laughs>
그래서, <laughs> 그리고 손으로 했을 때 막 끈적거리고 그러면 이제 갈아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아마 저희가 지금 정확히 그거를 공부를 많이 못해서 그런데, 그냥 뭐 부족해도 여러분 이해해주고 봐주십시오. 그냥 여러분들이 장시간 막 며칠을 켜놓을 거 아니라면은 한 1년 이상은 거뜬하게 엔진오일에 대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제초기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하지만 얘는 그렇진 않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렇죠.
여기 필터가 있어요. 이 필터를 한번 털어주시면 또 될 것 같고, 얘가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를 이렇게 강력하게 고정을 하고 있는데, 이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해주는 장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터리만 빠지지 않는 한 우리가 설정된 값을 계속 유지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여기 엔진입니다. 그거 걸었다고 뜨거워지네요. 그죠, 대표님?
오, 그러네요.
예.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시동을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이 모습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2초, 1.5초 누를게요.
그래 보니.
자, 보세요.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꺼볼게요.
아, 배기구가 여기구나.
네, 배기구가 있고, 이거 대표님 배기 머플러 한번 튜닝 해갖고 M으로 한번 개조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우, 너무 멋있는데요. 네.
빠바방 터지게.
발전기를 제가 처음 써보긴 하는데.
<laughs> 예. <laughs> 그죠?
<laughs>
사실 역대급이에요. 요즘 에코플로우에서 물건 너무너무 잘 만들고, 요 회사로 가볍게 제가 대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드론에서 사용하는 배터리 만든 기술을 안고 요 파워 뱅크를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시작해서 시간이 지나갖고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이죠.
거기다 냉장고까지.
예, 그리고 글래시어라는 냉장고까지.
네.
냉장고도 그냥 냉장고가 아니라 얼음을 만들어요, 이제.
정말 다양해요.
예. 자, 대표님, 이제 제품 뭐 가격도 있겠지만 프로모션 같은 것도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광고도 보실 테고요.
예, 예. 예.
저희 방송도 보실 텐데 이제 저희가 이제 139만 원에 지금 출시가예요. 근데 지금 프로모션 가격으로 119만 원에 사전 예약을 받고 있고요.
119만 원에. 아,
또 사전 예약 금액이라 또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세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당연히 오르죠. 예, 예.
사전 예약 때 꼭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영상 보시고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문의하셔서 사전 예약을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약금 한 10만 원 정도, 그죠?
그 정도만 걸어주시면 저희가 물건 들어오는 대로.
예, 하시고, 예, 2월달 중하순 정도에 입고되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이거 계속 여기 전시장에 있나요?
네. 이제 전시돼 있겠죠. 저희는 이제 중부권에서, 네, 충남 이남권에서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전시장은 저희밖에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네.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네네.
오셔서 한번 보시고, 그렇죠.
한번 소리도 직접 들어보시고요. 네.
여기는 루프탑 텐트랑 루프박스, 뭐 가로바, 자전거 캐리어 뭐 다 취급하는 천안툴레 총판이에요. 그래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되고, 오시기 전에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데시벨 수치가 있습니다.
이거 재원이.
93 데시벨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낮은 거 아닌가요?
이게 이제 가까이에서 제가 알기로는 듣는 수준이고요.
예. 아, 그렇구나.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제원표에 나와 있는데 7m 거리에서는 한 60데시벨, 50, 60데시벨이라 어차피 발전기는 가까이 두고 쓰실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아, 60데시벨. 그렇죠.
예, 좀 멀리 두고 쓰실 거기 때문에 한 5, 60으로 보시면 됩니다.
5, 60.
그게 이제 웨이브 소음이거든요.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설치하고 우리 대표님, 우리 이거 파워 뱅크 얘네들 가볍게 보여드리고 요거 밖에서 한번 추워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네.
소음 테스트. 그리고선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놓고, 자, 발전기였고요. 요 100A짜리 파워 뱅크입니다. 그리고 여기 미니도 있어요. 요것도 판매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요거 굉장히 귀여워요.
네.
그리고 얘는 200A인가요? 네, 200A.
200A. 네.
모두 다 사실 오늘 발전기를 소개를 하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각기 다른 정보와 가격들을 가지고 있어요. 얘를 모두 충전할 수 있는 친구가 얘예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얘는 멀리 놔두고.
그리고 예, 이 친구는 무시동 에어컨인데 신기하게 에어컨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난방, 히터도 돼요.
히터도 되는데 히터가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렇죠. 요즘 계절에는 좀 아쉽지만 초가을, 뭐 봄 이럴 때 쓰면 그죠, 그죠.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미지근 이상은 해요. <laughs> 네.
보조 난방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딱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여름에는 얘를 틀어놓고 멀리 헤어놓고 얘는 무제한으로 기름만 있으면 에어컨을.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전.
효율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을 버릴 수 없는 시대니까 같이 병행해서 쓰면 딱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 여기에 갖고 오지 못한 프로라는 제품도 있는데 막강합니다.
네, 델타 프로 있죠.
그거는 뭐 거의 산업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예, 그죠?
뭐 전기 끝판왕이죠. 네.
자, 우리 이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거 지금 많이 문의를 해주시는데 얘는 산업용은 아닙니다. 예, 캠핑용, 가정용이라는 거.
캠핑용.
그리고 전압은 1.5kW 정도 우리가 가정에서 쓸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캠핑에서 쓰기에는 부족함 없습니다. 근데 전기 자동차를 뭐 충전하거나 이럴 때는 다소 부족하고 느릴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진짜 순수하게 캠핑 가정용으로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죠?
네.
예. 그리고 대표님, 요거는 공기 좀 빼는 것 같은데, 그죠?
네, 공기 빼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공기 빼는 거고.
네. 안에 또 이제 그 차면은, 예, 안 좋으니까.
예. 그렇죠. 자, 그러면 대표님하고 저하고 같이 들고 나가서 이제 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줄자 있나요?
줄자 있습니다.
예, 줄자 그냥 한번 들어주시고. 아까 7m라고 그러셨죠?
7m.
네, 자, 여기 잡아보시고요.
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대표님, 여기서 시작해볼까요?
네.
네, 여기서 햇빛에서 놓고. 대표님, 그러면 죄송한데 7m만 하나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7m요.
예, 제가 여기 잡고 있을게요.
네, 지금 이게 3.5m거든요.
예, 예,
이걸 두 번 재겠습니다. 두 번. 네. 어우, 7m가 꽤 먼데. <laughs> 여기 한번 일로, 네, 주시고, 네.
그죠? 예, 한번 놓겠습니다. 예, 그냥, 예.
그래서 다시 여기까지.
<laughs>
리얼.
예. 자, 여러분 들리시죠? 지금 시동 걸렸고 일발 시동 잘 됐고, 일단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잘 들리시죠? 자, 발전기 소리 들립니다. 지금 카메라에 있는 위치까지 가면은 이제 7m가 되는 거예요. 주위에 차가 좀 지나가네요. 자, 소음 들어보십시오. 거의 안 들리시죠?
들을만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 대표님 굉장히 정숙해요. 그죠?
네네네.
네, 이 정도의 소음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숙하게 우리 캠핑할 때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겨울에도 발전기는 필수품이 되는 시대가 됐네요. 여러분, 가정용, 캠핑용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계속해서 다양한 정보 제공할까요?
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독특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대표님 핸드폰에 이렇게 지금 과장님하고 전화를 하고 있고, 지금 발전기는, 잠깐만요 여러분, 리얼하게 갈게요.
네.
잠깐만요.
여기
발전기는 여기 있고, 아니요, 아직.
잠깐만요. 우리 과장님 저기 있어요.
예, 과장님 저 어디 있는지 제가 갈게요 지금.
저기 끝에. 저기 지금 카페 있습니다. 카페.
예, 지금 저쪽 카페, 예, 저기 이게 확대가 안 돼 갖고 줌이 안 돼서. 예, 과장님 걸어보세요. 자, 어디 가볼게요.
됐다. 됐다.
와, 되네. 와, 여러분 되네요.
이야.
와,
어디 있어, 어디?
리얼하게. 그러니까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캠핑장 같은 데 가셔서 차 안에서도 충분히 가볍게 할 수, 지금 또 꺼지잖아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껐어요.
예.
지금 이 정도 거리면 한 20m?
와, 그죠? 20m. 지금 뭐, 예, 마이크도 없이 방송 한번 눌러봤는데,
네, 20m 정도. 와이파이 연결하면 집에서도.
아, 집에서도.
네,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오, 대박입니다.
네, 네.
야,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시청자분들한테.
그렇죠.
야, 이 먼 곳에서도 되네요.
야.
와.